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서입니다. 그동안 여러분들께 공개하지 않았던 저의 아지트 영상을 전체적으로 한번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아쉽기도 해서 영상에 남겨놓고 두고두고 보려고 제가 지금 촬영을 하는 거고요. 진입로는 이와 같이 자갈을 한 육 톤인가 깔아가지고 어, 풀이 나지 않게 주차장으로 만들었고요. 오른쪽 빈 공간에는 잔디 심고 꽃을 심어서 이와 같이 정원처럼 어, 화단을 <laughs> 만들었습니다. 이제 잘 적응이 돼가지고 코스모스도 정착을 하고 뭐, 어, 잔디 그리고 이 삼색 버드나무까지 아주 잘 지금 정착을 했고요. 그리고 이 집의 명품인 큰 은행나무가 두 그루가 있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오른쪽이 지금 본채고요. 왼쪽이 별채인데 별채는 어, 창고하고 아궁이 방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와 같이 아궁이 불 뗄 수 있게끔 쓰러져 있던 것을 다시 시멘트로 쌓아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자, 이 방은 아궁이 방인데요. 바닥하고 벽하고 전부 다 황토를 발라서 만들어 놓은 아궁이 방인데 겨울철만 되면 저는 이 방에서 굉장히 행복하게 따뜻하게 지냈던 방입니다. 그리운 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창고, 여기도 창고, <laughs> 여기도 창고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 기퉁이에는 예전에 마구간으로 쓰였던 곳인데 황토로 예쁘게 바르고 그리고 어, 기둥을 샌딩 해가지고 예쁘게 어, 니스 칠한 상태에서 이와 같이 깨끗하게 어, 나중에 커피숍으로 어, 개인 커피숍 같은 거 쓰고 싶어서 이와 같이 예쁘게 꾸며놨는데 어, 진짜 기억에 남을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에는 화단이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큰 단풍나무 하나, 그리고 또 큰 단풍나무 하나, 이쪽으로 경계면을 따라서 쭉 이렇게 화단을 만들어서 지금 수국도 조만간에 피려고 듬뿍 머금고 있죠. 자, 이 뒤쪽으로 돌아가면은 또 잔디를 심어 놔가지고 이 잔디 어, 보이시죠? 원래는 황무지였던 같은 곳이었는데 이와 같이 계단도 만들고 담벼락도 쌓고 해서 어, 이 집에 단을 만들어 층을 만들었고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뒤에 텃밭을 쓸 수 있게끔 <laughs> 아주 네 상치랑 여기 보세요. 이렇게 많이 자라 있는데 엄청 잘 자라겠죠. 지금 나무도 잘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큰 은행나무도 한 개 있습니다. 저 뒤에는 지금 제가 고구마 심어놨고요. 여기는 작년에 코스모스하고 다른 꽃들 많이 심었는데 지금 한번 땅을 뒤집어 놨더니 지네들이 알아서 저절로 지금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꽃을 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동네 주, 주민이 대파를 주셔서 지금 아주 잘 <laughs> 자라고 있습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면 이와 같이 블루엔젤도 멋지게 <laughs> 어, 키가 한 두 배 정도는 큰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와서 자란 지 한 이 년 정도 됐거든요. 제가 이 집에 와서 배운 단어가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평온이라는 단어예요. 이 평온이라는 것을 여기 앉아 있으면서 아, 평온이라는 마음에 드는 단어가 바로 이런 느낌이구나. 아, 이게 바로 평온한 느낌이구나 하고 여러 번 느꼈던 어, 단어입니다. 늘 행복하고 감사한 그런 공간이었죠. 앞에 현관 입구도 타일로 이렇게 예쁘게 해서 타일로 다 다시 설치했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들어오자마자 큰 방이 하나 있는데 거실 겸 주방 그리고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laughs> 예쁜가요? 정성스럽게 꾸몄는데 네, 아담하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또 큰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 티비랑 그리고 여기 붙박이장 그리고 그림 음, 보이시죠? 어, 여기에 와서 내가 딱 앉아 있으면 행복한 느낌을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를 고민해서 만들었어요. 돈이 작게 들어가니 많이 들어가니 그거 생각 없이 그냥 내가 이 집에 앉아 있으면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라는 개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 진짜로 정성 가득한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장실도 보면은 한 서너 평 정도 되는 그런 공간이에요. 굉장히 넓거든요. 어, 진짜 타일 좋고 비싼 거 사갖고 와가지고 서울에서 어, 정말 잘하시는 분 모셔와서 어, 만든 그런 아주 소중한 화장실이 <laughs> 되겠습니다. 제가 이걸 촬영한 이유는 뭐냐 그러면요, 어, 이 집을 시집 보내게 됐어요. 너무 정들었고 감사하고 행복한 공간인데 저보다 더 이 집을 사랑해 주실 분이 갑자기 나타나 가지고 이 집을 어, 어, 사시겠다고 해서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짐 정리를 하러 와가지고요. 너무 아쉬워서 영상을 담아 놓고 다음에 <laughs> 보고 싶을 때 이 영상을 봐야지 라고 생각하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 덕분이고요. 예, 이렇게 또 행복한 공간이 있으면 또 다른 사람에게도 행복한 공간으로 전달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나날이 소중한 하루 되시고요. 오늘도 진심으로 행복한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